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백 년이 넘는 세월을 살아온 사람들의 비밀을. 그들의 디엔에이에는 어떤 특별한 코드가 숨겨져 있을까요? 그들의 일상에는 어떤 놀라운 습관들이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백 세를 훌쩍 넘긴 초고령자들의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블루존의 비밀 장수의 낙원을 찾아서. 세계에는 유독 백 세 이상의 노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른바 블루존이라 불리는 이 지역들에서는 무엇이 다를까요? 이탈리아 사르디니아, 일본 오키나와, 그리스 이카리아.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이들 지역의 식단과 생활 방식에서 그 비밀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진이 블루존 지역을 집중 조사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의 텔로미어 길이가 일반인들보다 평균 십오 퍼센트 더 길다는 것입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에 있는 부분으로 그 길이가 수명과 직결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식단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이들은 하루 칼로리의 구십오 퍼센트를 식물성 음식에서 얻습니다. 특히 콩류의 섭취량이 일반인의 사 배에 달합니다. 또한 이들은 하루 평균 칠 킬로미터를 걷습니다. 이는 현대인의 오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평생 목적 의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일본어로 이키가이라 불리는 이 삶의 목적은 장수의 핵심 요소로 꼽힙니다. 이. 유전자의 비밀 디엔에이 속에 숨겨진 장수 코드. 초고령자들의 디엔에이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최근 과학자들은 이들의 유전자 속에서 놀라운 발견들을 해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진은 백십 세 이상 초고령자들의 유전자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이들의 팔십 퍼센트가 에프오엑스 오삼오라는 특정 유전자의 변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유전자는 세포의 수명과 스트레스 저항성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면역 체계입니다. 일본 게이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백 세 이상 노인들의 면역세포는 이십 대 청년들의 것과 유사한 활성도를 보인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그들의 몸이 노화를 거부하는 것 같은 놀라운 현상입니다. 삼. 마인드의 비밀 긍정의 힘이 만드는 기적. 초고령자들의 또 다른 비밀은 바로 그들의 마음가짐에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팔십 년에 걸친 장기 연구 결과 낙관적인 사람들이 비관적인 사람들보다 평균 십일 십오 퍼센트 더 오래 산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백일 세의 할머니 제인 코믹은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될 거야 라고 외쳐요. 그러면 정말로 그렇게 돼요. 이것이 단순한 미신일까요? 아닙니다.
과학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줄이고 엔도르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이는 직접적으로 면역력 향상과 수명 연장으로 이어집니다. 사. 사회적 관계의 비밀. 외로움은 금물. 초고령자들의 또 다른 특징은 강한 사회적 유대관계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강한 사회적 관계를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수명이 오십 퍼센트 더 길다고 합니다. 이는 흡연을 끊는 것과 맞먹는 효과입니다. 백육 세의 할아버지 밥 헤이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매일 아침 친구들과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그들과 웃고 떠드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이에요. 사회적 관계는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 실제로 우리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옥시토신이라는 사랑의 호르몬이 분비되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오. 식습관의 비밀. 적게 먹고 채식 위주로. 초고령자들의 식습관에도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적게 먹기를 실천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 비결로 꼽히는 하라하치부는 배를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라는 의미입니다. 백십사 세까지 산 프랑스의 잔 칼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조금 배고픈 상태로 식사를 마칩니다. 그것이 비결이에요. 과학적으로도 이는 입증되고 있습니다. 칼로리 제한이 노화를 늦추고 수명을 연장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대부분 채식 위주의 식단을 고수합니다. 하루에 다섯 가지 이상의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베리류와 잎채소의 섭취량이 일반인의 삼 배에 달합니다. 육. 운동의 비밀. 매일 조금씩 꾸준히. 초고령자들은 대부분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운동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백십삼 세까지 산 일본의 미사오 오카와는 매일 아침 십오 분간 가벼운 체조를 했습니다. 그녀는 큰 운동보다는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해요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 하루 삼십 분의 가벼운 운동이 주 삼 회의 고강도 운동보다 수명 연장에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노화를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칠. 스트레스 관리의 비밀. 이완과 명상. 초고령자들은 대부분 뛰어난 스트레스 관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스트레스를 다스릴까요? 백칠 세의 루이스 크렌은 매일 이십 분씩 명상을 합니다. 명상은 내 마음의 그릇을 비우는 시간이에요. 그래야 새로운 것들로 채울 수 있죠. 실제로 규칙적인 명상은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디에이치이에이라는 젊음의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팔. 지적 호기심의 비밀. 평생 학습하라. 초고령자들의 또 다른 특징은 끊임없는 호기심과 학습 의지입니다. 백십일 세까지 산 미국의 로버트 마첸트는 백 세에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웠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는 나이 제한이 없답니다. 그의 말처럼 평생 학습은 뇌를 젊고 활발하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의 신경 연결이 활성화되고 새로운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치매 예방과 인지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 백 세의 비밀, 당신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백 세 넘은 초고령자들의 놀라운 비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유전자, 식습관, 운동습관, 마인드, 사회적 관계, 그리고 평생 학습 정신까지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 그들의 놀라운 장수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들의 비결은 결코 우리가 따라할 수 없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실천할 수 있는 일상적인 습관들입니다. 채식 위주의 식단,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 긍정적인 마인드, 강한 사회적 유대관계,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끊임없는 호기심과 학습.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백세 장수의 비밀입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저 나이 듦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 백세 장수를 위한 여정을 시작할 것인가? 기억하세요. 당신도 충분히 백 세 넘는 초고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백 년을 향한 여정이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